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역 예배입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서 하루를 살며 분별이라는 주제로 하루 말씀을 배우고 또 우리의 구역을 굳건히 세워가도록 하시옵소서. 구역장 축복하시고 구역원 축복하시고 우리 교회가 날마다 부흥하고 하늘나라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리셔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받들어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 수종드니라. 아멘. 오늘은 분별입니다. 옳고 그름을 이제 가려내는 거죠. 잘못된 것과 바로 된 것, 큰 것과 작은 것, 서야 할 자리, 서야 하지 말 자리, 해야 할 말, 해야 하지 말아야 할 말, 이런 것을 가려내는 것을 분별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행동, 자세, 상황을 지혜롭게 판단하는 것. 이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 그죠? 그 상황에 옳은 말을 하는 거, 그 상황에 맞은 말을 하는 거, 그 환경에서 내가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 거, 아유, 그게 참 힘들죠. 그거를 잘 가려내는 사람을 똑똑한 사람, 영리한 사람이라, 참 귀한 사람이라 이렇게 말하는데, 대개 이거를 제대로 못해서 때로는 사람이 실수하고 사람 구실을 못하고 사람들에게 눈총을 사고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그래요. 거기 당신이 거기 낄 자리가 아니잖아. 거기 끼어가지고 그래. 그런 말 듣잖아요. 끼지 말았는데 끼어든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자기가 빠져야 할 때 빠지고 끼어들 때 끼어들고, 예. 말해야 할 때 말하고 말하지 할 때 말하, 말하지 마. 그게 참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잘 해내기 위하여 우리가 공부를 하고 이런 거를 바로 분별하려고 책을 읽고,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눈치잖아, 눈치. 그래서 눈치가 구단인 사람 있잖아요. 자, 네, 그런 거예요. 자, 오늘은 분별입니다. 첫 번째, 분별은 말씀의 가치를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 사십 일 금식하셨어요. 배가 고팠죠.
뭐 배가 고픈 정도가 아니죠. 예? 사십 일 굶으셨으니까 아마 한 이십 킬로그램 빠졌을 거예요. 얼굴은 헬쓱하고 근육은 다 없어지고 뼈에 가죽만 쓰였고, 어, 백가죽이 등에가 붙었겠죠. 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자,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는요, 물을 주면 물을 먹고, 떡을 주면 떡을 먹고, 죽을 주면 죽을 먹고 싶죠. 죽을 지경인데, 죽을 지경. 여러분, 사십 일이 아니라 하루만 굶어도요, 허겁지겁 할걸요? 이틀 굶고요, 삼 일 금식해 보세요. 예, 눈에 눈 감아도 피자가 보이고요, 눈 감아도 통닭이 왔다 갔다 하고요, 눈 감으면요 쌀밥이 김이 뭐라. 그 생각이요, 먹고 싶은 것밖에 생각이 안 나요. 아, 금식해 보시라니까요. 삼 일만 해도 그래요. 사십 일을 굶었는데. 야, 근데 이제 마귀가 왔어요. 그것이 예수님에게 너가 하나님 아들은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이게 마귀 짓이거든요. 지금 배고픈 사람에게, 예, 사십 일 금식한 사람에게 먹는 것을 충동한다니까요. 예수님 단호하게 거절하잖아요. 사람이 떡으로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우리 예수님의 분별력은요 대단해요. 거기서 마귀 말 들으면 안 돼요. 사십 일 금식한 게요, 나무함이 타버려요. 도로함이 타버려요. <laughs> 아무 의미가 없어지. 마귀의 유혹을 이긴 거예요. 두 번째, 분별은 하나님이 지켜주시며 신뢰하는 거예요. 이제 그 두 번째 시험이 그 성전 꼭대기에 세웠어요. 뛰어내려라. 천사들이 너를 돕는다. 어, 이건 구약 시편에 있는 말씀이에요. 마귀도요, 말씀을 인용해서 시험을 해요. 예수님 물리치잖아요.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세상의 유혹은 우리의 안전한 삶을 위해 말씀보다 세속적인 방법을, 이 사실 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그 뭐죠? 명예 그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우리 인간에게는요, 이 다른 사람 영웅화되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허장상 상성, 어, 허세, 허세, 허세를 부리고 싶은 욕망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성 높은 데서 뛰어내림으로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아, 저 사람은 저기서 뛰어내려요. 거기 높이가 뭐 한 이삼십 미터 될 거예요. 뛰어내려라. 그래서 우리 허세를 부리는 사람들, 이게 좀 명예욕 같은 겁니다. 사람들은요, 허세를 부리려고 해요. 그래서 명함에 많은 걸 써가지고 다니는 거 좋아하고요. 아, 저 사람은 뭐 서울대학을 나왔대. 저 사람은 뭐 어느 회사의 부장님이래. 저 회사는 어느 회사의 회장님이래. 어, 아, 저 사람은 좋은 외제 승용차를 타고, 아, 저 사람은 오십 평짜리 집에 산대. 다 허장성세거든요.
자기 필요한 만큼 가지면 돼. 필요한 만큼 살면 되는데 자기를 외적으로 과시하고 드러내려고 하는 거. 무서운 욕망입니다. 예수님 사십 일 금식하셨는데, 아, 저 사람 사십 일 금식했대. 아, 그래서 성전 꼭에서 뛰어내는 능력이 나타났대. 그거 보여주라는 거잖아. 하여튼 그냥 이런 지하에 거절했어요. 세 번째, 분별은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한다. 세 번째, 마귀가 예수님 두 번 안 넘어가니까 예수님을 높은 산 꼭대기, 아마 헐몬산이 아닐까 싶어요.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나에게 절해라. 그러면 이 세상을 다 너에게 주겠다. 아니, 그 세상이 하나님 건데, 예수님 건데 사탄이 자기가 그거 줄 권세가 있어요? 없지요. 그리고 자기에게 절해라. 뭐예요? 우상을 숭배하라는 거잖아. 오늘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우상 숭배 유혹은 늘 있어요. 여기 우상이라 하면 무슨 뭐 장승이라든지 무슨 돌, 나무 혹은 쇠로 깎아 만들어 세운 어떤 물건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우리가 추구하고 우리가 갖고 싶어하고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싶어하는 욕망들. 그래서 돈이 우상이 되고 명예가 우상이 될 수 있고 사회 권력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그 힘으로 세상을 지배하고 싶은 욕망 같은 거, 이거 우상이죠. 예수님은 이런 지하에 거절했어요. 확실한 분별이 있었죠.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이 세상에서 뭐 돌로 떡을 만들어 먹는 기적으로 사람들을 얻거나 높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림으로 인해서 그의 그 명예나 영웅심을 가지고 사람들을 이끌거나, 그리고 천하만국을 얻어 큰 권력을 얻어서 그 힘으로 세상을 지배할 그런 욕망이 아니라 십자가에 죽고 많은 사람들을 섬김으로 죄인들을 구원하고 살려내는 영적인 부활을 통하여 죽은 자들을 살려내는 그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가셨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구세주로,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자기 본분과 자기의 기본을 잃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자, 말씀 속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물질 유혹을 무엇으로 물리쳤습니까? 사람이 떡으로, 돈으로, 먹는 것으로 확대하면 경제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그래서 사십 일 굶주려서 가장 그에게 약점은 배고픈 건데 그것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죄인을 구원하려고 했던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게 하려던 이 간사한 마귀의 유혹을 물리쳤죠. 그게 뭐예요? 말씀을 믿어야 산다는 걸 가르치신 거라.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로지 말씀을 믿어야 살아요. 그게 참 믿음이에요. 두 번째, 예수님은 마귀의 의심의 유혹을 물리쳤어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그래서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단호하게 거절하시잖아요. 맞아요. 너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림으로 천사들이 받들어 돌이 부딪히지 않게 함으로 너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입증해봐라, 그거였잖아요. 아, 뛰어내리면 예수님의 다리가 부러지겠어요? 죽겠어요? 천사가 받들, 맞죠? 근데 그거 아니잖아요. 그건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에요. 공명심을 가지고 또 자기의 영웅심, 그죠? 허장성세, 그런 것으로 백성을 이끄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는 십자가를 져야 되고 고난의 길을 걸어야 되고 백성을 사랑해야 되고 병자를 치료해주고 가난한 자를 도와주고 눈먼 자를 보게 해주고 눌린 자를 자유하게, 이게 복음의 길을 걸어야 돼요. 누가복음 사 장에. 그래서 이 사탄의 유혹을 물리칩니다. 단호하게 물리칩니다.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이겨내죠. 말씀으로. 세 번째, 예수님은 마귀의 명예 유혹을 무엇으로 물리쳤습니까? 이, 이 구역 공과를 만드신 분은 이제 명예와 권력과 돈으로 이 세 가지를 해석했는데 뭐 다양한 방법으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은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겨라. 천하 만국을 가지고 너가 쥐락펴락하라. 어, 그러고 싶죠. 어, 나 자격이 안 되니까 그렇지 대한민국 대통령 되고 싶죠. <laughs> 누구나 그런 게 있을걸요? 저 자격이 안 되니까 그렇지 미국의 트럼프 같은 대통령 돼보고 싶죠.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 그런 욕망이 있다니까요. 그 권력의 힘이 얼마나 좋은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올라가잖아요. 그 올라가는 사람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야, 예수님 그런 권력자가 될 수 있죠. 되고도 남죠. 열 번, 천 번 될 수 있죠. 그런데 그거 다 내려놓잖아요. 다 내려놓잖아요. 응? 자기 중심성, 영웅성, 그리고 권력의 힘, 그리고 다 배설물로요. 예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복종하는 거예요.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나의 원대로 마시고 하나님 원대로 하옵소서. 그게 참 믿음이라. 그걸 보여준 거예요. 오늘 예수 믿는다는 것은 그걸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는. 그래서 오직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분을 섬기는 것, 그게 인간의 도리요 성도의 도리요 우리의 책임이다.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다시 정리할게요. 말씀으로 산다는 것은 믿음으로 사는 거다 이 말이에요.
또 하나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것은 신실한 믿음으로 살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금식 후에 세 가지 시험을 이기신 핵심은 믿음으로 살아라, 그걸 가르치는 거라. 그리고 하나님만 경배하고 섬기는 거, 믿음으로 물리치는 거예요. 오늘 우리를 수없이 유혹하는 사탄의 유혹이 많아요. 때로는 돈으로, 때로는 명예로, 때로는 권력으로, 때로는 유명으로, 때로는 자랑으로, 때로는 세상 행복으로, 때로는 여, 여, 내가 행복하게 사는 거, 수없이 많은 유혹들이 있어요. 우리 천로역정에서 기독교가 장망성을 떠나 천성으로 가는 그 과정에 수많은 유혹이 있듯이 우리 앞에 널려 있어요. 이거 예수님이 이기면서 보여주신 거라. 너네도 이겨라, 이겨라. 이기는 방법과 비결은 딱 하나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분별이었습니다. 분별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지혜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하에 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들의 영적 예배니라. 그러므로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분별하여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라. 바울 사도도 그렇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세 가지 시험을 물리쳤듯이 우리도 매일매일 삶 속에서 부딪히는 문제들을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선과 악을 분별하고 사탄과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의와 불의를 분별하고 그리고 지혜와 미련을 분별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리에 서고 기뻐하는 길을 걸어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제가 분별이었습니다. 우리 어리석지 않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총명하게 하시고 명철이 있게 하시고 그리고 옳고 그름을 구분해낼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